이 고해는 모든 노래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뭐 모든 유행가가 전부 다 이성간의 사랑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신성하고 말하는 사랑이에요. 이성간의 사랑이 아니라 다 사랑을 그 비유법한 건데, 여러분들이 그 안에 있는 사랑을 일치해야 되는 거죠, 자체가. 너무 그걸 모르고 외부만 쫓아다니고 외부에 있다, 외부에 사랑이 있다. 근데 자기의 마음에 드는 사랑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마음속을 찾, 찾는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마음 공부하셔야 되고, 명리도 마음 공부한 다음에 명리가 들어가야지 명리를 알 수 있지, 마음 공부하지 않는 이상은 명리 들어가면 이거는 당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체가. 근데 막연하게 그런 게 있다라고 알고 공부하시면 돼요. 종교라는 것도 막연하게 뭐 견성에 따르면 견성이 있으니까 그런 게 있다라는 거고, 아, 도가 있으니까 있다라는 거고, 성령이 있으니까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경험하지 못했다고 그게 없는 게 아니에요. 그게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그런 종교가 뭐 이천 년 동안 계속 유지된 비결은 바로 그런 것 때문에 비결이 유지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깨달으려고 음악 모든 유행가는 전부 다 여러분 깨달으려고 만든 노래들이에요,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하게끔 다 그 만든 사랑의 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그거를 찾는데 너무 간단하고 쉬우니까 못 찾는 것 뿐이에요, 자체가. 그 너무 어려우면 그걸 못 찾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임자, 임자의 글자를 가졌는데, 문제는 지금 너부리님의 사주인데요. 보시면 토가 네 개, 노란 게 토예요. 토가, 토가 네 개가 있는데, 이 무술이란 토랑 저 기토랑 미토랑 이거 보면 아주 그냥 토를 극하는 토예요. 극하는 토가 게 뭐냐면, 이분은 어머니 자리든 조상 자리든 아버지 자리든 자식 자리든 이 나를 전부 다 흙으로 물길을 막아버리는 거죠, 자체가. 미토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미토 같은 경우는 자미 원진이라고 하잖아요. 자미 원진이 뭐냐면 더 이상 미토는 그 모래 같은 흙인데 아주 그냥 흙을 싹 덮어버릴 수 있단 말이죠. 술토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임자가 굉장히 강한 사주인데도 불구하고 나, 나를, 나를 극하는 기운이 네 개나 있, 있는 거죠. 극하는 기운이 네 개가 있, 있으니까 보통 힘드신 운명을 가지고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어려운 운명을 타고나신 거여서, 현재 대운이 이십일 세부터 삼십일 세 대운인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을미대운이 오셨어요. 을미대운이 뭐냐면 미, 미대운이 왔단 말이에요. 미대운이 왔다는 거는 토가 네 개인데 다섯 개가 된 거야. 그러면 다섯 개가 됐으면 이거 진짜로 이, 이 이십 대에 이 살아가는 환경이 이분은 완전 뭐 고난의, 고난이 보통 고난이 아니라 엄청나게 어려운 고난이 지금 십 년 동안 벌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다행인 게 삼십일 세부터 갑오대운이 왔기 때문에 그 이제 그 미대운이 지나가고 좀 더 숨통이 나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진짜 일도 굉장히 힘든 일을 많이 하시겠어요, 자체가. 그래서 굉장히 이제 신강할 수가 없고, 하여튼 이 자체가 이제 굉장히 토기운이 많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잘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약간 여기다 나무가 들어와서, 예, 나무가 지금 나무 기운이 다행히 왔기 때문에 이십일 세보다는 훨씬 나아지실 거예요. 삼십일 세부터는 훨씬 나아집니다. 이십일 세 보통 이분이 굉장히 힘든 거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어떻게 중요한 젊은 나이 때 이렇게 힘들면 개강살하고 양인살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약간 이제 삐뚤어질 수도 있는데, 사는 방식이 자체가 한번 너무 이게 힘들어보면 양인살하고 이제 개강살이 있으면 그냥 약간 이제 사람이 이제 삐뚤어지게 한번 갈 수도 있는데 잘 어떻게 잘 되셨나 모르겠네. 한번 저기 저기 뭐죠? 전화하실 수 있나요? 너부리님? 너부리님? 진짜 이게 이 정도 되면 이십일 세 대운이 굉장히 참, 예. 나무가 그래도 나무가 상관이 들어왔으니까 있는데, 예. 아주 비등비등한 겁니다 자체가. 예. 재성은 그래도 밑에 있어요. 충, 술미도 있고. 혹시 너부리님 전화하실 수 있나요? 전화 주세요. 예.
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니까 이십일 세부터 삼십일 세까지 대운이 굉장히 힘든 대운이신데 이제 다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일 년 남았죠.
일 년 남았어요. 예. 많이 힘드셨어요? 어머니, 젊으신 나이 때.
아, 좀 그렇게 <laughs> 좀 편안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보통 힘든 이런 건 완전히 진짜로 극단적인 선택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예, 그런 거, 그런 거. 왜냐면 죽음의 공포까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이게 관살이 많거든요, 자체가.
아, 그 궁금한 게 토가 많다는 게 이제 뭐 안 맞다는 건가요? 그 부모님이나 조상님이나?
어머니 자리가 제일 중요한데, 어머니 자리가 굉장히 이제, 어머니 아버지 자리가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부모님 자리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어머니 아버지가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자체가.
아, 그래, 저희가 지금 자취를 떨어져 나와서 살고 있거든요.
네.
그게 앞으로 계속 그냥 떨어져 사는 게 좋은 걸까요?
아, 당연히 이제 나이가 이제 삼십이 됐으니까 독립하셔서 사셔야죠, 자체가. 예. 이제 독립하셔서 살아가야죠. 더 이상 이제 성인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본인 힘으로 살아가셔야 돼.
예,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예,
이제 본인이 이제 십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본인이 이제 사십 대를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젊은, 근데 이게 있어요. 트라우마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원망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예,
부모 조상의 원망이 많은데 젊었을 땐 그럴 수밖에 없는데 나중에 지나고 나면 이제 노후나 이런 건 내, 내가 내 탓이다라고 인정하시면 돼요. 내 탓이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도 아시겠지만 부모님도 본인이 선택하신 거예요.
예.
<laughs> 그 본인이 선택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지금 본인이 선택하고 나오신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좀 나아지, 사주 좀 공부하셨나요?
아니, 관심은 있는데 공부까지는 아직 안 해봤어요.
예, 다행인 게 그래도 이제 금이 있어가지고 힘이 들어와요. 금, 금 기운이 있어가지고 금생수 해주거든요. 예, 인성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도 그 안에도 있어요. 자체가 도, 도움되는 게 상관이란 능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상관이 좀 있으면 잘 쓰시면 되는데 굉장히 힘든 거죠, 자체가.
<laughs> 결혼은 뭐 언제쯤 하는 게 좋을까요?
결혼은 삼십일 세부터 열려요. 갑오대운이 오면 본인이 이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면 불이 돈이에요. 불. 내가 불을 제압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삼십일 세 대운에 보시면 지금 이십일 세가 이제 을미대운인데 을미대운 다음에 갑오대운이 오면 네, 좀 이렇게 그 갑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토를 제압해 주거든요. 그런 돈 버는 능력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 선, 선생님은 돈을 진짜 열심히 벌어야 돼요. 벌고 그다음에 이제 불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강해요. 본인이 강한 사주예요. 그래서 임자가 굉장히 개강성이 강하고 엄청나게 좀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식, 식신을 일을 하면서 돈을 충분히 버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삼십일 세부터 이렇게 터져요.
삼십일 세부터는 잘,
예, 예, 그때부터 결혼이 열리면서 이게 이십 년 동안 계속 쫙 가요. 오십 세까지 그게 기운이. 무슨, 무슨, 예, 예, 그래서 돈 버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 뭐, 예, 예.
이십 년 동안 계속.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그럼 돈 버는 게 돈이 여자거든요. 여자와 돈과 같은 건데 그걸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얘기.
예. 아, 예.
네. 네, 말씀하세요.
그 이십 대에 만난 사람이랑은 인연이 별로 없나요? 이십 대에 만났던 사람이 있는데.
만났던 사람이 있는데, 아니, 이제 뭐, 뭐랄까요.
예.
이제, 그거는 그분 거를 봐야 되지만, 본인은 이제, 올해부터도 괜찮아질 거예요.
아,
올해부터 경자년이 들어왔을 때문에 되고, 이왕이면 제가 조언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모르겠어요.
예.
결혼이라는 게, 좀 이렇게 마음이 안정이 돼야 돼.
예.
결혼하지 않습니까? 돈을 벌면 하세요.
돈을 번, 예.
돈 잘 버실 때 하세요. 그러면 충분히, 돈을 어떻게 잘 버실 수 있나요? 아직 뭐.
지금은 일은 하고는 있거든요.
네네.
앞으로 계속 일은, 이 일은 계속 할 것 같기는 한데.
네, 계속 하시면서, 예, 재성을 벌 수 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점수를 올려서 점수 올리면 더 좋은 사람이 와요.
예,
예를 들어서. 근데 그 점수를 내가 낮은 상태에서 만나면 낮은 점수가 오기 때문에 내가 점수를 올리면 점수 높은 사람이 오기 때문에 그거는 비슷하게 와요.
예, 예,
결혼은 똑같아요. 내가 칠십 점, 칠십 점이 와요. 저도 그랬으니까. 내가 칠십 점인데 백 점이 안 와요. 그러니까 내가 수준을 굉장히 높여야 돼요.
예,
자체가. 그래서 내가 그런 어떻게 보면 돌을 닦는 과정이 뭐냐면 이십 대 때는 그 인맥이 쓸모없는 인맥이거든요.
예,
실력이 없을 때는 아무 소용이 없는 인맥. 그 인맥들은 전부 다 사기치는 인맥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는 토가 많잖아요.
예,
이 토 기운 가진 사람들 전부 다 나를 막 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걔들이 좋은 애들이 아니에요, 자체가.
예, 아,
그러니까 선생님도 지금 본인도 그런 사주야. 본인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양인의 개강이면 솔직히 이게 굉장히 하드한 사람이거든요.
예,
남자로 치면 약간 건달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게.
예.
그 만약에 그런, 그런 건가요? 약간 그런 게 있나요? 좀 강하고 막 인상, 인상 쓰고 좀 이렇게 문신 좀 새기고 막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와일드하나요?
아니요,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요, 좀, 좀 내성적이어가지고, 제가, 예,
아, 내성적이세요? 예, 그럼 너무 그 다행이네요. 너무 이게 좀 강하면 양인이 강하면 이제 다 그런 사람끼리 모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그런 형을 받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데 다행히 그런 게 없으니까 다행이네요. 그래서 이 열심히 일하시면서 재성을 벌 수 있으니까요. 이제 일 년 지나면 여자는 여자도 벌 수, 여자도 돈을 벌면 얻을 수가 있어요. 돈, 남자는 이게 현실적이거든요.
예,
막연하게 하는 게 돈을 잘 벌어야 돼요. 돈이 여자예요. 이게 뭐 어쩔 수 없어요. 결혼할 때는 아주 돈밖에 없어요.
네,
예? 뭐 사랑이고 나발이고 없어요. 그러니까 일 순위가 돈을 버는 걸로 해서 지금 일 순위 돈으로 해서 돈만 된다면 무조건 뛰어들어야 돼요, 자체가.
음,
그래야지만 내가 돈을 벌어서 내가 이제 그렇게 한 집안을 영위할 수 있을 때 이제 그때 되거든요, 자체가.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면 나아지실 거예요, 자체가.
예.
나무가 들어왔기 때문에 나무가 토를 그 관을 막아주거든요. 관을 막아주고 네, 기운이 없기 때문에 기회를 잘 잡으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너부리님 그 어려운 시기 다 지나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초년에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이 잘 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 스타일은 편관 가지신 분들은 남의 밑에 있는 성격이 아니에요.
예,
솔직히 얘기하면 자체가. 그러니까 새롭게 창조하고 새롭게 뭘 하세요.
예,
도전을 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도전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관 가지신 분들이 화려한 거 좋아하고 남들이 안 하는 거 하려고 또 방구 기질이 굉장히 강해요.
예, 맞습니다.
네, 방구 기질이 강해가지고 직장생활 하더라도 그렇게 그런 게 있어가지고 못 하려 그래요, 자체가. 그러니까 화이팅입니다, 너부리님.
예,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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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
네. <clears throat> 아유, 공기적으로 하시니까, 예, 그렇죠. 예. 서른한 살에, 아, 이게 결혼이란 게 또 얘기하지만 결혼이 또 이제 수행의 과정에, 남자들의 수행의 과정이 결혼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안정되면 결혼해야지, 또 안 되게 결혼하면 이게 그게 뭐랄까 행복하지 못해요. 예, 내가 행복하지 못해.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그 자녀를 낳았을 때 내가 아빠가 될 수 있는가. 그래서 아빠가 된다는 게 뭐냐면 이제 그게 아버지 도리가 뭐냐면 돈을 벌어야 돼서 그 이제 아이 되면 요즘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결혼 안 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애 낳고 살기 너무 힘드니까. 예. 그래서 사람들이 오늘 아침에도 아침에도 나가다 보니까 국민혁명당이 발차기 하는 동이 딱 있는데 혹하겠더라고. <laughs> 결혼하면 일억 주고 뭐 <laughs> 아이를 낳으면 이억 주고 혹하겠더라고요, 자체가. 예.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분들 결혼하시면서 잘 사시겠죠, 자체가. 근데 또 이제 경제적으로 보면 나라가 기술로 발달해야 돼서 기술로 발달해서 나이가 나라가 서열, 서열을 올려야 되는데, 너브리님한테 이제 팁을 드린다 그러면 남들이 할 수 없는 걸 하셔야 돼. 열심히 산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남들이 하지 못하는 걸 해야 되는데, 남들이 하지 못한다는 건 뭐냐면 어려운 일을 하셔야 돼. 남들이 힘들고 더럽고 어려운 일을 하셔야 돈이 됩니다. 편하고 남들이 하고 싶어하는 건 돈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옛날에 그 흑인 노예가 미국에 건너갔는데 노가다밖에 안 해. 노가다밖에 안 해서 노예가. 근데 그 터널을 뚫려면 뭘로 뚫어야 되냐면 다이너마이트로 뚫어야 돼요. 다이너마이트인데 이게 만약에 옛날에는 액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액체로 들고 왔는데 이게, 이게 떨어지면 터져버려요. 다이너마이트가. 예를 들어 폭탄이 글리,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걸 하죠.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해. 아무도 이 폭발물을 들고 터널을 안 뚫어. 타다 죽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백인들이 위험하니까 자기네는 안 하고 흑인을 시키는 거예요. 흑인을 시키는데 돈을 많이 주는 거죠. 세 배 준다고 하더라고요. 세네 배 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중국에서도 그 병, 병원 질 때 그 포크레인 기사한테 일당을 세 배 줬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힘들고 더럽고 어려운 일에 답이 있어요. 저도 힘들고 어렵고 그런 쪽에 답이 있습니다. 아무도 안 하니까 거기에 이제 거기가 블루오션이에요. 자체가. 그러니까 직업엔 귀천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흑인 노예가 다이너마이트 가지고 계속 터트리다 보니까 어떻게 되면 폭파 전문가가 돼버렸어요. 나중에 어떻게 되면 엠아이티 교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고 위험한 일을 하다 보니까 전, 전문가가 되니까 나중에 그 사람 부를 땐 부르는 게 값이에요. 부르는 게 값이에요. 그러니까 남들이 그 가려는 길을 가지 말고, 그 다음에 서열을 올리는 방법은, 서열을 올리는 방법은 남들이 안 하는 거여야 돼요. 남들이 안 하는 거, 남들이 어려운 걸 해야지만 거기에 이제 서열을 올릴 수가 있는데, 서열을 올리는 방법은 기술이에요. 그래서 신기술을 가진 사람은 서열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서열을 올라가려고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데 들어가죠. 공부해서. 그죠? 근데 일반적인 어려운 사람도 공부 잘해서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부모를 잘 만나야 공부를 하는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남들이 안 하는데 쓰레기통 뒤지다가 거기서 발견하는 거예요. 쓰레기통 뒤지다가 그 유레카를 발견해가지고 그걸로 가지고 서열을 올라가는 거죠. 편관 가지신 분들은 그렇게 서열을 올리는 거여서 굉장히 크게 되면 크게 되는 거고, 김지호 님도 아까도 편관이 많으신데 이 편관 가지신 분들은 혁명의 아이콘이에요. 혁명의 아이콘, 아이콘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그 종교 따지면 일 단이 아니라 이 단이에요. 이 단. 이 단, 이 단으로 돼서 십자가에 매달린 거니까 모든 혁명은 이 단에서 나옵니다. 이 단에서 나오기 때문에 종교 혁명이든 예를 들어서 뭐 그게 다 편관의 기운이에요. 편관 가지신 분들이 혁명을 하는 거죠. 안주하고 예를 들어서 뭐 공부 잘해서 공무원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한다든가 그러면 안정적으로 살죠. 안정적으로 살지만 뭐예요? 거기서 끝이다 이러는 거죠. 인생을 사는데 안정을 추구하느냐 아니면 인생 한 번 사냐 한 번 도전하느냐 모험하느냐 그러니까 스타트업을 하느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성령이란 거 대림 시기가 아드벤투스예요. 아드벤투스가 뭐냐면 모험한다는 거. 어드벤처랑 똑같은 거. 어드벤처. 벤처가 뭐예요? 벤처 사업이 뭐예요? 어드벤처. 모험하는 거 아닙니까? 모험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모험을 안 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나이대가 사십 대인데 모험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동물원의 사자처럼 먹는 거야 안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아하다 보면 거기서 있다 보면 끝나는 거니까 도전의 정신이 없다는 거. 저도 봐, 보세요. 저도 제가 보여드리는 게 도전하는 거 아닙니까? 막 저지르는 거예요. 되든 안 되든 저질러 가지고 이게 안 되든 꾸준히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편관 가지신 분들은 남의 밑에 있는 게 안, 저도 남의 밑에 있는 게 안 맞아요. 그게 안 맞기 때문에 도전하고 혁명하고 그다음에 레볼루션 하는 거예요. 레볼루션. 그러니까 이 레볼루션이라는 게 뭐냐면 파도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파도가 움직이는 건데 이제 레벨이라는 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레볼루션 하는 걸 이렇게 이 올라간 타이밍에 치고 올라가는 혁명의 전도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편관 가지신 분들, 아 지금 이분도 편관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그런 혁명, 도박, 신기술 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답이 없어요. 남들이 하는 거 뭐 답이 없습니다. 월급쟁이를 해가지고 뭐 한다? 답이 없습니다. 어, 새로운 그런 그 유행하는 대세에 뛰어들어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외롭고 힘든 그 길에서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음, 그래서 아 이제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